자, 안녕하세요. 2022년 중1 11월 12월 갈무리 수업과정 OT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OT를 맡은 중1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충현이라고 하고요. 우리 학생들은 뭐 이제 충현쌤 혹은 충현티 이렇게 편하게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OT를 해볼 텐데, 우선 갈무리 수업은 주 1회 총 3시간씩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한 과정은 이번 11, 12 과정이 8주 완성으로 진행이 되고요. 3시간 수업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를 먼저 보면, 자, 1교시 90분이 진행되는데 먼저 실력 테스트라는 걸 25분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문학, 비문학, 문법이라는 교과 수업을 진행을 할 텐데, 실력 테스트라는 건 학습한 내용을 확인하는 테스트예요. 한마디로 내가 전주차에 배웠던 수업 내용을 이번 주에 학원에 와서 확인하는 실력 테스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새로운 과정 들어간 첫 주차 수업에는 실력 테스트가 없습니다. 물론 기존 학원을 다니던 재원생들은 그 전과정에 배웠던 내용을 통해서 테스트를 볼 수 있겠지만, 신규생 여러분들이 그 전과정의 수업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첫 주차 수업에는 실력 테스트가 진행되지 않고요. 독서 퀴즈만 진행이 되는데, 그 독서 퀴즈에 대한 거는 뒤에서 실력 테스트를 다시 한번 설명할 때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력 테스트가 25분 동안 진행이 되고 나면은 교과 수업을 하는데요. 이 교과 수업의 내용은 우리가 중2 대비를 위한 교과서 미리 보기라고 되어 있는데, 한마디로 우리가 중2에 올라가서 교과서에 어떤 작품이 나올 건지, 어떤 글이 나올 건지, 또 어떤 문법 개념이 나올 건지를 예비 중2에 올라가기 전에 미리 학습하고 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1교시가 이렇게 마무리되고 2교시로 넘어가 보면 독서 논술 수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독서 논술 수업은 뭐냐? 읽어온 책을 바탕으로 워크북을 작성하고 다양한 논술 활동을 진행하는 수업인데요. 읽어온이라면 뭐겠어요? 당연히 여러분이 학원에 올 때 집에서 미리 책을 읽어서 학습해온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선생님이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혼자서 집에서 책을 읽다 보면은 분명히 어려운 내용도 있고 이해하지 못하는 내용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내용들을 선생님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여러분이 그 설명을 바탕으로 자기의 생각을 좀 더 넓혀서 글을 쓰는 학습이 진행되기 때문에 꼭 책을 잘 읽어와야겠죠. 자, 다음 그럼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지는 않았는데 그럼 교재는 과연 뭘 쓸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교재 첫 번째 1교시에 쓸 교재는 이 진도집이라는 파란색 교재예요.
이 교재는 당연히 저희 학원에서 자체적으로 선생님들이 제작한 교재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 교재를 통해서 수업한 내용과 어휘가 다음 주에 실력 테스트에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꼭 복습하는 거 중요해요. 복습. 이번 주에 수업을 듣고 집에 가면은 책을 가방에 넣어놓는 게 아니라 자주자주 주중에 꺼내보면서 복습을 해야 다음 주에 실력 테스트를 잘 진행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갈무리에는 과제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특정한 정해진 틀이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풀고 채점하고 오답하고 풀채오라고 우리가 줄여서 말하기도 하는데 이 풀고 채점 오답이 모든 숙제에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방법이니까 꼭 숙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2교시에 사용할 교재를 보면요. 아까 수업 어떻게 진행된지 말했을 때 워크북 작성을 한다고 했어요. 그 워크북 작성이 뭐냐? 여기 있는 독서장이라는 교재로 진행이 됩니다. 이 독서장 교재도 당연히 갈무리 선생님들이 직접 만든 교재로 진행이 되고요. 우리가 읽어온 책의 내용으로 활동을 하니까 꼭 책도 읽어오고 그리고 이 독서장 책도 챙겨와야 수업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겠죠. 그럼 아까 쌤이 마지막으로 테스트에 대해서 이제 수업에 대한 내용을 말해줄 건데, 테스트, 실력 테스트 이 부분이 이제 새롭게 등원하는 친구들이랑 또 새롭게 등록하시는 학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기도 해요. 실력 테스트는 저희가 총 20문제를 준비하고 있고요. 이 역시도 선생님들이 직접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통과 기준 17이라는 건 뭐냐? 우리가 학생들이 실력 테스트를 보고 나면은 1교시, 2교시 수업이 다 종료된 이후에 아이들이 틀린 문제에 오답을 해서 선생님께 검사를 받고 하원하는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17점 이상의 점수를 받은 아이들은 오답만 하고 하원을 하면 되고, 17점보다 아래의 점수를 받은 학생은 오답한 후에 선생님께 시험지를 가져와서 틀린 문제 내용을 토대로 말로 간단하게 테스트를 보는 구술 테스트를 통해 완벽히 학생이 이해했는지까지 확인을 하고 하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력 테스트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 당연히 1교시, 2교시에 우리가 배웠던, 학습했던 내용이 출제가 되고요. 그리고 진도집에 들어있는 어휘도 출제가 됩니다. 거기에 더불어 여기 있는 내용은 우리가 지난주에 했던 내용이라면 과제로 읽어온 책, 즉 해당 주에 읽어온 책의 내용이 바로 1교시 시작하자마자 실력 테스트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복습도 중요하지만 책도 잘 읽어오는 게 실력 테스트에 좋은 점수를 받는 지름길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그럼 이 커리큘럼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1교시의 교과 수업이 문학, 비문학, 문법으로 진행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주차별로 문학, 비문학, 문법, 문학, 비문학, 문법 번갈아 가면서 수업이 진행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또 2교시의 독서, 논술 시간에 과연 책은 몇 개나 보나요? 저희는 2달 동안 총 3권의 책을 통해서 2주, 4주, 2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아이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교양과 지식을 쌓고 또 거기다 더불어 독서를 통해 독해력, 문해력까지 증진시킬 수 있는 수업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 이 톡강 접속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저희는 당연히 오프라인 수업도 학생들에게 양질의 수업을 제공하는 것도 당연하지만 요즘 시대에 발맞춰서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을 통해서도 학생에게 좋은 수업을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줌이나 다른 화상 프로그램이 아니라 전문적인 온라인 학습 서비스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톡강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톡강은 인터넷에 가볍게 톡강 쳐서 들어가신 다음에 가입을 먼저 해주시고 그 이후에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코드 번호를 적는 란이 있습니다. 그럼 그 코드에 뭐라고 적으시냐? 갈무리 2022 갈무리 중1이라고 적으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는 거고요. 그 이후에 이제 수업이 있을 때마다 강의를 다시 보는 방법에 따라서 해주시거나 혹은 실시간 강의도 진행이 될 때가 있기 때문에 이 톡강 꼭 가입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닉네임 설정 매우 중요한데요. 닉네임을 아이들이 제대로 통일을 해주어야 각반 선생님들이 자신의 학생이 왔는지 안 왔는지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만약에 제가 갈무리 중에 다니는 학생이다 그러면 갈무리 중 1학년 이충현 이런 식으로 닉네임을 꼭꼭 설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또 갈무리의 독서왕이라는 프로그램도 역시 톡강에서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 독서왕은 뭐냐면 우리가 2달 동안 배웠던 이 3개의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매월 과정, 매 과정 마지막 주에 독서왕이라는 퀴즈쇼를 통해서 선생님들과 이렇게 재미있게 소통도 하고 지금까지 배웠던 책의 내용도 복습해보고 그리고 다양한 상품까지 받아갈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꼭 톡강에 가입을 해 주셔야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수업 신청과 문의사항은 어디로 하면 되냐? 저희 갈무리 학원은 지금 현재 총 1, 2, 3, 4관 4개의 관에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기본적으로 부모님들이 편하신 관에다가 위치가 편하신 관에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의문이 들 수가 있어요. 과연 이 관들이 차이가 있냐? 전혀 없습니다. 저희 갈무리에서 자랑하고 있는 이 시스템이 모든 관에 계신 중1 담당 선생님들이 매주 모여서 수업 준비를 하고 회의를 하고 교재를 제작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관, 모든 수업 시간마다 같은 질의 수업이, 양질의 수업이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관이든 편한 관으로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고, 또 한 가지 더, 내가 만약 1관에 등원을 하고 있는데 이번 주는 시간이 조금 안 되거나 여건 스케줄이 조금 여건이 맞지 않아서 3관이나 4관으로 등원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학원 아래 있는 번호로 언제든 연락을 주셔서 그 주차만 다른 관으로도 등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저희 11월, 12월 과정 중1 OT를 마무리하겠고요. 다들 11월 과정이 개강할 때 오는 얼굴로 강의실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